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한 네티즌은 에스이 공식 홈페이지 출시 일정 중 파이널 판타지 십삼 시리즈가 향후 피씨로 출시된다는 소식을 우연히 발견했다고 레딧에 올렸는데 구체적인 출시 시기는 미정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파이널 판타지 십삼 게임 삼 종은 스팀 플랫폼을 통해 피씨 버전으로 출시됐으며 이 페이지는 대개 향후 게임을 위해 예약되어 있어 네티즌들은 에스이가 파이널 판타지 십삼의 대규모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더 로드아웃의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에 소니의 구독 서비스 피에스 플러스 미국 서버에 총 이백오십일 개의 피에스포 및 피에스파이브 게임이 추가되었으며 총 가치는 팔천삼십 점 일삼 달러입니다. 가장 낮은 등급의 피에스 플러스 에센셜 구독자는 이 모든 게임 이소규모 하위 세트만 플레이할 수 있으며 구독료는 칠십구 점 구구 달러이고 새 게임 가치는 천사백칠십구 점 육삼 달러입니다. 이에 비해 피에스 플러스 엑스트라 중간 계층 소유자는 칠천사백오십구 점 오구 달러 상당의 게임을 받았습니다. 가장 높은 등급인 프리미엄은 모든 구독 혜택과 게임을 제공하지만 일 년 구독료는 백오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 이에 비해 이전에 트루시먼트 통계에 대해 보고한 마이크로소프트의 구독 서비스 엑스박스 게임패스는 작년에 게임을 추가했습니다. 엑스박스 게임패스는 작년에 팔천칠백육십삼 달러 상당의 게임을 추가했습니다. 소니와 달리 스타필드 등 많은 자사 및 타사 타이틀이 출시와 동시에 서비스에 합류했습니다. 일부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도 향후 서비스에 제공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엑스박스 게임 패스의 경쟁력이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여러 번의 지연과 대규모 데이터 유출 이후 스토커 이 개발자는 이제 위기에서 벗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최근 플레이어들은 스토커 이가 엑스박스 스토어에 등장하여 사전 주문 보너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플레이어는 이미 엑스박스 앱을 통해 사전 주문 보상을 미리 로드할 수 있으며 이는 스토커 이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정보 제공자에 따르면 이제 스토커 이의 파일 중 일부를 엑스박스 앱에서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콘솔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이며 게임 출시 준비가 거의 완료되어 추가 지연 가능성이 제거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최근 엑스박스 개발자 대면 회의가 이번 달 말에 열릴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으며 개발자 지에스씨는 이번 대면 회의에서 더 많은 실제 플레이를 선보일 수도 있습니다. 작년에 지에스씨는 스토커 이가 콘솔에서 육십 에프피에스를 목표로 하고 있음을 확인하고 최종 제품이 더 좋아 보일 것이라고 말함으로써 비디오 품질 저하에 대한 최근 비판에 대응했습니다. 최근 개발자들은 스토커 이의 스토리 길이가 약 마흔 시간이며 네 개의 서로 다른 엔딩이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번 달 Xbox Direct 행사를 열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떤 새로운 움직임을 보일지 추측해왔습니다. 물론 이는 단지 뉴스일 뿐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만약 그 소식이 사실이라면 이르면 다음 주 월요일쯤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엑스박스 다이렉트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튜디오의 게임에 대한 최신 정보와 작년에 출시된 게임에 대한 후속 업데이트 정보도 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현재 스타필드는 확장 콘텐츠를 준비 중이며 이번 출시 이벤트 중에 일부 소식이 발표될 수도 있습니다. 잔톤이라는 포럼 내부 고발자는 이전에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및 닌텐도를 포함한 다른 출시 이벤트에 대해서도 폭로했기 때문에 이 폭로에는 여전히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마이크로소프트의 공식 공개 성명이 확실히 알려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난해처럼 하이파이 러시 같은 고품격 새해맞이 깜짝 선물을 플레이어들에게 선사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하이파이 러시는 출시 행사에서 발표와 동시에 엑스박스 게임패스에 출시되어 많은 플레이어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게임과 결합되면 어떤 기능을 수행할지 기다리고 있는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슈퍼매시브 게임즈는 업계에서 잘 알려진 게임 개발업체가 되었습니다. 언틸 던의 성공 이후 스튜디오는 유사한 게임 경험을 계속해서 출시했습니다. 웬 던과 매우 유사한 더 다크 픽처즈 앤솔로지 시리즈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언틸 던은 원래 이 팀이 담당한 것이 아니고 소니 런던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것입니다. 최근 언론 보도는 언틸 던의 초기에 대해 일부 조명했습니다. 소니 런던 스튜디오는 오랫동안 존재해왔습니다. 이천이 년에 설립되어 다양한 게임 개발에 참여해왔습니다. 언틸 던이 개발될 때 스튜디오는 플레이스테이션 무브 장치의 효과를 보여주는 게임을 제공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전직 직원은 인터뷰에서 스튜디오가 독특한 제어 방식으로 큰 성공을 거둔 닌텐도 유와 경쟁하는 임무를 맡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팀은 슈퍼매시브 게임즈의 언틸 던의 프로토타입이 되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게임이 일 인칭 시점으로 만들어졌다는 점 등 몇 가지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플레이스테이션 삼 무브의 제어는 모든 측면에 반영됩니다. 개발자들은 문 열기, 물체 조작, 채팅 등과 같은 다양한 작업을 설명했습니다. 전반적인 기본 구조도 일관성이 있으며 스토리라인은 산에 갇혀 스토킹을 당하는 캐릭터 그룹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러나 플레이어는 모든 캐릭터를 제어할 수 없으며 초기 버전에서는 작동 가능한 캐릭터를 두 개만 계획했습니다. 이는 플레이어가 지정된 캐릭터를 제어할 때 컨트롤러를 번갈아 사용해야 하는 로컬 소파 협동 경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게임이 공식적으로 대중에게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곧 출시될 플레이스테이션 무브 컨트롤러를 보여주는 일부 클립이 공개되었습니다. 하지만 게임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데에는 이면에 몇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튜디오는 사일런트 힐 섀터드 메모리즈와 사일런트 힐 오리진스의 감독인 마크 시먼즈를 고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크가 인수한 후 프로젝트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소니가 개입하여 프로젝트를 종료했습니다. 당시 개발자들은 슈퍼매시브 게임즈가 언틸 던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까지 이 프로젝트가 완전한 실패라고 생각했습니다. 소니는 런던 스튜디오가 중단한 부분을 새로운 방향으로 시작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게임 프로젝트를 스튜디오에 넘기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한 전직 개발자는 약간 절망적이라고 말했지만 언틸 던을 성공적인 게임으로 만든 슈퍼매시브에 큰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막 시작하려던 프로젝트가 갑자기 중단되어 좀 절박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슈퍼매시브가 그 이후에 대처한 방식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제가 참여했던 프로젝트의 완성품을 아직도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좋은 결말은 없습니다. 물론 런던 스튜디오에서는 피에스브이알 등 소니의 중요한 하드웨어에 어울리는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슈퍼매시브 게임즈는 계속해서 호러 게임 장르를 추구하며 현재 리틀 나이트메어 삼, 더 캐스팅 오브 프랑크 스톤 등을 제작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